자, 라이온켐텍입니다. <laughs> 라이온켐텍을 드린 게, 어, 팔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 오십육 분이고요. 당시에 가격이 구천사백 원에 나왔어요. 에, 그때 이제 예상했었던 그림이 요렇게 일 파 끝나고 조정이 거진 피보나치 영 점 오까지는 내려왔죠. 영 점 육까지는 살짝 깼, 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오 정도까지 조정받고 다시 이제 삼 파가 진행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을 했었던 차트였고요. 그때 이제 손절을 드렸었던 거는 구천구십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천구십 원에 스탑을 잡아서 거래를 했었고, 날짜가 팔월 이십사일이니까 팔월 이십사일 요날입니다. 그래서 구천구십 원 안 건드렸어요. 그래서 요날 나왔고, 자, 그때로 돌아가 볼게요. 그때로 돌아가 보면 뿅뿅뿅뿅뿅뿅 이렇게 됩니다. 진짜 재밌는 게, 어, 이게 종가를 이렇게 선을 그려보면 요 종가와 요 종가가 가격이 같거든요. 어, 근데 여긴 거래량 있고 거래량 없다. 그러니까 사실상 얘가 지금 거래량 없지만 얘를 가져다 써도 됩니다. 가격이 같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 거예요. 얘랑 얘랑 같은, 같은 거다. 그래, 그렇게 가격이 또 갖다 붙여놨으니까 요날 종가 이후에 단타 치는 거랑 똑같습니다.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어, 조정파동이었다. 여기서 좀 조정파동 끝내고서, 어, 올라가려고 준비 다 해놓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녹화를 했었던 게 있었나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달 봤다라고 하면 요런 거 하나 또 나올 거다, 상한가 하나 나올 거다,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근데 요거는 상한가까지는 안 나왔네. 십 퍼센트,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짜리 하나, 십 퍼센트짜리 하나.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한 번 더 가도 되거든요. 이런 상황이면 거래량도 얼마 없고. 그래서 일단은, 어, 뭐 매도 수익 난 거는 팔월 삼십일에 수익이 났고, 팔월 이십구일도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가지고 있었던 지 한 이틀, 이틀 삼 일 만에 주가 급등했으니까 수익 내기는 참 좋았었던 시기고요. 어, 지금 이거를 요렇게 그릴 거냐 아니면 요렇게 그릴 거냐라는 거는 이제 조금 논란의 여지가 좀 있지만, 최소한 이 정도는 가야 되는 거니까, 어, 지금 뭐 거진 그 정도까지 다 왔으니까 한번 매도를 하는 게 좋, 좋지 않겠나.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하고, 만약에 현재 내가 들고 있다, 내가 라이온켐텍을 이날 물렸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방송을 검색하시는 분이 그럼 또 욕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내가 산 거를 니들은 거기서 팔았냐 이렇게 하시면 또 속상하실 수 있으니까, 현재 시점에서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구천사백 원 정도를 스탑 해놓으시는 것을 좀 권하고 싶습니다. 구천사백 깨지면 좀 밀릴 수가 있어요. 구천사백 깨지면 일단 구천 원까지는 갈 건데, 그럼 구천 원에는 진짜 비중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구천사백 원을 안 깨뜨려, 만약에 내일, 당장 내일이라도 양봉이 나와, 그럼 이거 또 단타해도 돼요. 한 요 정도까지 또 올라갈 거거든요. 최소한 요 정도. 그리고서 며칠 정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구천오백 원을 안 깨? 그럼 또, 또 여기서 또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비슷한 사례로 유틸렉스 같은 것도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같은 사례로 보시고, 어, 하여튼 지금 가지고 계시거나 가지고 계시지, 가지고 계시지 않다 그러면 구천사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 근방에서 양봉 나오는 걸 기다리시고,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구천사백 원 부근에서, 어, 손절 잡아 놓으시고 그냥 계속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